실전 태극권 고수 대 쉬샤오둥 제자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지난번에 쉬샤오둥 체육관 찾아와서 태극권의 실전성을 증명하고자 다른 제자와 대결을 펼쳤는데요. 남부럽지 않게 얻어 터졌죠. 이번에 복수를 하기 위해서 재방문을 했고요. 쉬샤오둥은 관원 중에서 나이대가 비슷한 초짜 관원을 붙여줍니다. 과연 어떤 대결이 될지 대결 함께 보겠습니다. 자, 양선수 링에서 만났고요. 자, 이번에는 과연 태극권의 실전성을 증명할 수 있을지 3분 3라운드 룰입니다. 대결 시작합니다.
五哥加油！
앞손 내밀면서 거리 확인하고 있죠. 태극권 고수 리치가 더 길죠.
没事没事没事。哎，对，抱住，没事，没伤害，没伤害。
펀치 한타. 복부.
不着急，抱住，抱住，抱住，抱住头，抱住头，吴哥，抱住头。
아, 가드 빈틈으로 펀치 들어갑니다. 아니, 양반아 펀치. <laughs> 초짜티가 나죠.
吴哥抱住头，抱住头，稳一点，稳一点，不着急。
他辅助弱点啊，五哥。
喊出来，喊出来，吴哥。吴哥抱住头，不着急，不着急。
别掉手，别掉手，别掉手，别掉手。
缓一缓，缓一缓，不着急，抱住头，抱住头。
아, 몰아붙입니다, 태극권.
反击，反击，反击！
아, 인양반화 후. 아니, 인양반화 공격을 애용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리치가 짧으니까 거리를 좁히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给机会，给机会啊！
好，好，没事。
再机会，你歇会儿，有机会。
呼吸，呼吸，呼吸，别掉手。
稳稳稳稳一点，稳一点，不着急，吴哥。
四拳给顶上顶一下，稳住打，稳住打，找机会打。
자, 얼굴 문지르기.
他打这么低干嘛？打人腿干嘛呀？拳四拳该顶顶一下啊！
레프트 한 방.
没事，没事，没事。
稳一点，稳一点，抱住，抱住。
别掉手，别掉手。
往前走一下，手抱住，没事。
手抱住，没事。
逼一下，五哥，逼一下。
꿀밤.
别往前逼了，五哥。
들어올 때 클린치. 태극권 전략이 좋죠. 예. 거리 벌이다가 붙으면 클린치.
找机会再来，找机会再来。
레프트.
没事，没事。
好的，好的，准点，准点，准点，准点。
아, 밀고 들어갑니다. 어우, 지금 신혼부부 모드죠? 시어머니 방문 열고 들어오듯 갈라졌고요.
准点，准点啊！
没事，吴哥，吴哥，
五哥，
초사인.
还有10秒。
급발진의 꿀밤 콤보. 1라운드 끝났고요.
快快快，喝点水，很好，对了对了对了，
많이 지쳤죠 형님? 1라운드는 탐색전이었고요.
很好很好，就这样，非常好，就这样，就这么着。
자, 2라운드 시작합니다.
五哥加油！
초반에 들어가 봅니다.
好的，好的，好的，
再缓缓，再缓缓。对，手拿起来，对，手拿起来，再走，再走。
哎，对，放松，不着急，哎，对，防住，抱住，抱住，没问题。
밀치기.
好的，好，
好的，再滑。
抱住，抱住，不怕。对对对，抱住。
지금 야금야금 잘 때리고 있어요 태극권. 형님은 들어갈 때 자세가 다 무너지고 있죠. 들어올 때 관자놀이 가드.
稳住，稳住，稳住，稳住，
抱住，抱住，抱住，哎，抱住，保护好，保护好，吴哥，保护好自己。
让他反击啊！
형님 고전하고 있습니다. 급발진하다 포옹했고요.
骂人都骂上了，我操！
태극권 받아쳐야 되는데 뒷걸음질 치고 있습니다. 족구 못하는 사람들끼리 경기 보는 것 같죠? 또 그런 경기가 또 나름 박진감이 있어요.
拿开点，手拿远远点，你手该自一下，自信点，自信点。好
받아칩니다 태극권.
的，自信点，自信点。对，手拿起来，好，自信点，自信点。
다시 품에 안기는데 만취해서 짱이에게 고백하기 모드죠.
呼吸，呼吸，呼吸，呼吸。
好的，走得好。
开始。
漂亮，吴哥，
别那么摔啊！打拳别那么摔。注意啊，打准点，打准点。开始。你前拳，吴哥，前拳打出来，可以逼他了，吴哥，可以逼他了。
레프트.
前拳打。
다시 걸립니다. 가드 올려야죠. 가드가 주식 계좌처럼 바닥이죠.
再来，再来，吴哥这边，吴哥没事，随便打。
别掉手。
형님은 지금 본인의 거리를 못 찾고 있죠.
抱头，抱头，哎，
随便打，随便打，随便打。
근데 혹시 태극권 보신 분 있으신가요? 그냥 복싱이죠.
手拿下来，吴哥，护头。
随便打，随便打，随便打。
2라운드까지 끝납니다. 많이 지친 것으로 보입니다. 양 선수. 40 넘어가면 서 있는 것도 힘들죠. 자, 3라운드 시작합니다. 자, 밀고 들어갑니다.
看准了打，前拳顶出来，对，前拳顶出来。对，
여우처럼 플레이하고 있죠. 뒤로 빠지면서 펀치.
对，稳住，稳住，
不着急，吴哥，不着急，不着急，不着急，吴哥。
稳住啊！找机会就打啊，看你的了啊！
거리 좁히면 클린치.
别摔，别摔，别推他，别打准点，打准点。
保护头，保护头。
아, 형님 지금 가드가 앞니빨 가드 말고는 없죠?
好，好，
好，再来。
别打那么低，别打那么低。
조급하게 들어가 보는데
好的，
好，
헤드락! <laughs> 프로레슬링 아니에요.
好的，好的，好的，好的。
자석 N극 X극 모드죠. 꽉 붙어있는데 아, 다시 자석 모드. 주위에 철가루 뿌리면 자기장 형성될 기세고요. 들어올 때 밀치는데 링 밖으로 떨궜죠. <laughs>
还有1分钟，最后1分钟了。
펀치 두 번 섞고 다시 포옹. 글쎄요, 머리 받고 오버헤드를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밀면서 펀치. 자, 펀치 한타.
都打出去，好的。
아, 경기 끝납니다. <laughs> 형님이 진또배기 초짜죠. 양 선수 초딩 복서에게 발릴 만한 실력이죠. 아무튼 태극권 승리로 마무리가 됐는데 끝나고 쉬샤오둥과 대화할 시간을 갖습니다.
今天你把吴哥带到我这来，带到烟台来跟我打这一场，我特别开心啊！但是我确实胜之不武。
没有，很好，您打得非常好，真的很公平，哥哥，咱们就别这么，咱们别互相咱们别互相恭维了，哥，特别好，你就放心。
规则，咱们在规则下，没违规，对吧？
쉬샤오둥 SNS에서 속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我能碰见一个 <coughs> 太极的传统武术的练习者，跟我这么好的去沟通，也非常的认可我，同时他有一种的信念的坚持，很感动。当然呢，我再次重申，不管再怎么感动，古师傅现在所练的都是现代搏击、现代的拳击的技术不凡， <laughs> 没有太极的东西。其实我心里其实也挺高兴的，为什么？事实胜于雄辩，大家都看了视频了， <laughs> 所有的人都问我，东哥，你告诉我，古师傅是练太极的还是拳击的？我说古师傅说是练太极，实际上是用的拳击。但是古师傅不管怎么样，但是他的这个坚定的信念和执着和对我的一些看法的评价，我也非常的感谢古师傅。
태극권의 실전성을 증명하는데 복싱으로 증명했죠.
<laughs> 암튼 쉬샤오둥은 이런 변화를 높게 평가를 했고요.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好的，
好的。
好的，好的。